배관기능장 공업경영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공업경영은 배관기능장 과정 중 육십 문제 중 다섯 문제가, 여섯 문제가 출제됩니다. 백 점 환산으로 하면 십 점 정도의 배점 기준으로 공업경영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품질관리 부분에서 국제표준화의 의의를 설명한 중 직접적인 효과로 보기 어려운 것은 예, 해설을 먼저 설명하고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국의 국제성을 증대하고 상호 이익을 도모한다. 각국 기술의 국제 수준에 도달하도록 장려한다. 국제 분업의 확립 및 산업적 후진국에 대한 기술 개발의 촉진을 유도한다. 국제 간 산업기술에 관한 지식의 교류 및 경제거래의 활발을 촉진시켜서 무역 장벽을 제거한다. 국제규격 제정에 우리 입장을 밝히고 국제규격을 우리 규격에 반영한다라는 게 국제표준화의 의의입니다. 그렇다면 보기 어려운 것은 국제 간의 규격 통일로 상호이익 도모한다. 맞습니다. 케이에스 표시품 수출 시 상대국에서 품질 인증한다. 케이에스는 Korea Standard, 한국 표준입니다. 그래서 어, 외국으로 수출할 때는 아이에스오나 이유 <clears throat> 마크 등을 획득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개발도상국에 대한 기술 개발의 촉진을 유도한다. 맞습니다. 국가 간의 규격 상의로 인한 무역 장벽을 제거하고 수출을 촉진하기 위해서 국제표준화를 하는 겁니다. 두 문제가 동시에 출제 빈도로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품질관리의 기능, 품질관리는 피디씨에이 사이클입니다. 피디씨에이 사이클. P는 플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 또는 표준을 설정한다. D는 실시, 실행. 충분한 교육과 훈련을 실시하고 설정된 계획에 따라 실시한다. 계획하고 실시한다. 그 다음에 검토합니다. 실시한 후에 검토하는 거죠. 검토, 검사, 평가. 실시한 결과를 측정하여 비교, 검토하는 겁니다. 액션, 조치나 대책입니다. 계획하고 실시하고 검토한 것을 검토해서 차이가 있으면 적절한 수정, 시정 조치를 한다. 그래서 plan, do, check, action 관리 사이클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품질관리 관리 사이클이 아닌 것은? 이라고 문제를 낼 수도 있겠습니다.
품질 관리의 사 대 기능, 설계, 관리, 체크, 액션. 품질 관리는 설계할 때 목표로 하는 품질을 정하는 것이고요. 공정의 관리는 제조 표준이나 개척 표준을 정해서 작업자를 교육 훈련시키는 것입니다. 이후에 품질을 보증함에 따라 품질, 목표 품질에 따라서 점검을 합니다. 액션은 에이에스, 클레임, 고객 의견을 조사해서 고객 품질을 관리 개선하는 것을 사 대 기능 중에 피디씨에이 앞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중 사내 표준을 갖춰야 될 때 할 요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내용이 구체적이고 주관적일 것, 예, 옳지 않습니다. 객관적인 것입니다. 객관적이어야 됩니다. 장기 방침 및 체계하에서 추진해야 됩니다. 작업 표준에는 수단 행동을 직접 제시해야 됩니다. 당사자의 의견을 말하는 기회를 부여하는 절차로 시행할 것. 사내 표준 작성 시 갖춰야 할 요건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요 여덟 가지를 기억하시고 기출문제가 출제되면 이해 풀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종합적 품질관리는 티큐씨라고 합니다. Total Quality Control, 티큐씨라고 합니다. 고객에게 충분한 만족을 주기 위해서 우리는 경제적으로 생산하고 품질 개발에, 개발과 유지, 개선 노력을 하고 하기 위한 효과적인 시스템이 종합적 품질 관리입니다. 티큐씨. 티큐씨의 목적은 기업의 체질 개선, 인간성 존중 및 인재 육성, 전사의 총력을 결집하고 큐씨 기법을 활용하고 품질, 품질 보증체계 확립을 하고 최고 품질의 신제품을 개발합니다. 변화, 변화에 대처하는 경영을 확립하고자 티큐씨를 설치합니다. 티큐씨를 도입하면 회사의 이익이 증대되고 생산성이 향상되고 납기 관리가 효과적이고 업무가 개선됩니다. 기술 향상과 기술 축적의 효과가 있습니다. 품질 관리를 하게 되면 기술 향상과 최종적으로는 기술 축적의 효과가 있어서 품질 향상이 되는 것입니다.
기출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설비 배치 및 개선의 목적을 설명한 내용으로 가장 먼 것은 재공품의 증가, 재가공품의 증가, 품질 관리를 하면 이 재공품이 줄어듭니다. 증가하지 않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설비 투자 최소화, 품질이 향상되고 생산성이 향상되면 설비 투자는 해야 되겠지만 불필요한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설비 투자가 최소화됩니다. 이동거리가 감소하고 작업자 부하의 평준화가 생깁니다. 설비 배치 개선의 목적은 작업자 부하의 평준화, 감독 용이, 이동거리 감소, 수리 보수 용이성, 생산기간 단축, 단축, 설비 투자 최소화, 운반 설비 단순화가 있습니다. 설비 배치 개선의 목적이 기출문제에 많이 출제되는 파트입니다. 무결점 운동으로 불리는 미국의 항공사인 마틴사에서 시작된 품질을 개선을, 품질 개선을 위한 동기 프로그램은 디제트, Zero Defect, Defect 운동이라고 하고 <clears throat> D, 제드는 무결점 운동으로 인간의 오류에 의한 일체의 결함이나 결점을 없애기 위한 경영관리 기법이다. 어디서 만들었다? 미국 마틴사입니다. 마틴사. 티큐씨, 전사적 종합적 품질관리란 어떤 것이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품관리 기법 아닙니다. 에이에스 품질 아닙니다. 전사적 품질 정보의 교환으로 품질 향상을 기도하는 기법이다. 도입 시의 장점 다섯 가지, 활동의 목적, 체질 개선, 인재 육성, 총력, 큐씨 기법, 품질, 신제품, 경영 확립에 대한 부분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전사적 품질 관리에서 씨더블유큐씨라고 합니다. 씨더블유큐씨 전사적 품질 관리는 개발, 설계, 구매, 외주, 제조, 검수, 판매, 에이에스, 라이프 사이클 단계와 영업, 재무, 이사, 교육 등의 모든 단계에 걸쳐서 협력하고 참여하는 품질관리 방식입니다. 특징은 고객 우선주의, 낭비 제거, 설비 보전, 품질 향상, 의사결정 과정의 종업원 참여가 전사적 품질관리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과학적 문제 해결 기법, 설계의 중요성, 정보 공유, 품질 교육, 최고 경영자의 품질에 대한 관심, 공급자와 장기적이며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고자 하는 겁니다.
구매 가격의 결정 기준으로 틀린 것은 구매 가격을 결정할 때는 원가, 원가 계산에 대한 가격 결정, 원가법, 수요와 공급에 따른 가격 결정, 수요와 공급은 시가법입니다. 특명 구매 방식에 따른 가격 결정은 구매 방식에 대해서 쓰지 않습니다. 타사와 경쟁관계에 따른 가격 결정, 견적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물건을 볼 때도 과자 하나 살 때도 같은 과자 종류라면 A 과자가 좋은지 B 과자가 좋은지에 따져서 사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품질관리 기능, 전사적 품질관리의 목적으로 하면 전사적 품질관리의 목적은 시스템화를 지향합니다. 계획을 중시합니다. 프로세스를 중시합니다. 중점을 지향합니다. 문제가 무언가를 파악하는 체직입니다. 품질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품질 형성 단계에 의한 분류로 품질의 종류로 치면 시장 품질, 설계 품질, 제조 품질. 품질 종류 중 시장 품질에 해당되지 않은 것은 이렇게 문제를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소비자 품질, 요구 품질, 목표 품질이 있습니다. 품질 종류가 해당되지 않은 것은 설계 품질, 적합 품질, 시장 품질. 그래서 검사 품질이 없다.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품질 코스트의 종류. 품질 코스트의 종류 중에서 예방 코스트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품질 수준 유지 및 불량품 발생이 예방 코스트입니다. 품질 불량품 발생이 예방 코스트입니다. 큐씨 계획 코스트, 기술 코스트, 교육 코스트, 사무 코스트. 예방 코스트는 계획, 기술, 교육, 사무 네 가지로 나눕니다. 그래서 어, 계획은 조사, 교섭, 입안, 심의 등에 필요한 비용, 기술 코스트는 평가, 입증, 권고, 기술 지원, 회의 등으로 하는 비용, 큐씨 코스트는 티큐씨 선전, 교육, 비용 등이 해당이 됩니다. 사무 코스트는 품질을 유지하기 하고 불생품, 불량품을 발생을 예방하는 데 필요한 문방구, 사무기기, 통계, 가구, 통신비, 잡비를 모든 비용, 포함한 모든 비용을 사무 코스트 비용이라고 합니다. 품질 코스트의 종류 중에 예방 코스트, 계획, 기술, 교육, 사무입니다. 평가 코스트는 제품의 품질을 평가함으로써 회사의 품질 수준을 유지하는 데 소요되는 비용을 평가 코스트라고 합니다. 수입 평가 코스트, 공정검사, 완성품 검사, 시험, 예방 보전. 예. 제품을, 제품의 품질을 평가하려고 하는 건데, 수입은 구입, 부품 및 외주 가공, 조립, 수입, 조립품의 수입에 소요되는 비용, 시험 비용은 포함되지 않고 우리가 사올 때 필요한 비용입니다. 공정검사는 <clears throat> 부분 가공품, 조립검사, 공정검사에 소요되는 비용, 시험비도 또한 포함되지 않습니다. 완성품은 최종 완성품을 검사할 때 비용, 여기서 시험 비용, 수입이나 공정품, 완성품에 들어가는 모든 비용을 포함합니다. 시험검사가 포함되는 검사는, 비용이 포함되는 것은 완성품 검사이다. 시험 코스트는 검사 이외에 특정 프로젝트로서 실시한 검사에 필요한 소요되는 비용이 시험 코스트입니다. 예방 보전은 시험기, 측정기, 지거기, 공, 지거 공구의 수입, 정기, 조정, 수리 기준의 검정 시험에 들어간 비용입니다. 고장을 나, 고장이 나거나 전체적으로 사올 때, 정기적으로 조정할 때 필요한 예, 코스트가 예방보전 코스트입니다. 평가 코스트로는 수입, 공정, 완성품, 시험, 예방 다섯 가지 종류가 있겠습니다. 출제 빈도는 많지 않습니다만은 어, 이런 부분을 좀 이해해 놓으심으로 어, 다음번 문제에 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실패 코스트, 실패 코스트는 내부 코스트, 일정 품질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필요, 하려고 했는데 실패한 코스트, 손실, 즉 손실 비용을 실패 코스트라고 합니다. 큐씨 활동 초기 단계에서는 평가 코스트나 예방 코스트에 비해서 실패 코스트가 훨씬 더 큰 비율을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 중에 내부 실패 코스트. 내부 실패 코스트는 우리 제품이 고객 손에 들어가기 전에 발견하는 것입니다. 폐각, 부적합품의 폐각이 발견됐을 경우, 경우 손실 코스트의 전부, 재가공 코스트, 납품 전에 재가공을, 재가공해야 될 요소가 있을 때 코스트, 외주 부적합품 코스트, 우리가 제품을 팔기 전에 부품 등을 사왔을 때 불합격된 코스트, 설계 변경에 의해서 입은 손실, 즉 고객이 설계 변경을 하든지 우리 회사가 설계 변경을 하든지 설계 변경에 따른 실패 코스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부 실패 코스트는 폐각, 재가공, 외주, 설계 변경 코스트로 나눌 수 있습니다. 외부 실패, 실패 코스트는 고객이 물건을 받은 후에 생기는 코스트입니다. 우리가 납기하고도 무상 서비스 기간이 존재하므로 현지 코스트가 생기거나 여하를 막론하고 회사의 책임에 의해 발생하는 서비스입니다. 대품 서비스 코스트, 고장일 때 다른 제품으로 교환해 줄 때 코스트이고요. 부적합, 부적합품 대체 코스트는 부적합품 대책을 위한 회의, 시험, 조치 등에 들어간 코스트입니다. 제품 책임 코스트, 피엘, 소비자 보호법 및 피엘피에 따른 일체의 코스트를 제품 책임 코스트라고 합니다. 외부 책임 코스트는 우리가 현지에, 납품 후에 현지에 가서 해야 되는 코스트, 새로 사줘야 되는 대품 코스트, 중간에 부적합품이 들어갔으면 시험 회의해야 될 코스트, 제품 책임에 대한 코스트, 일체의 코스트가 외부 실패 코스트가 되겠습니다. 데이터에 대해서 기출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데이터는 특정 모집단에 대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모집단으로부터 추출한 시료를 관측한 자료를 데이터라고 합니다. 사용 목적에 의한 분류, 현상 상황을 파악하는 분류이고, 검사를 목, 어, 통계를 목적으로 하는 데이터가 데이터 통계 목적이 있고, 검사를 목적으로 하는 데이터가 있고, 관리를 목적으로 하는 데이터가 있고, 기록을 목적으로 하는 데이터 다섯 가지가 되겠습니다. 사용 목적에 의한 분류는 현상 파악, 통계 해석, 검사, 관리, 기록을 위한 데이터가 있는데, 이 데이터는 모집단으로부터 추출한 시료, 시료입니다.
여기에 어, 이런 문제에 의한 값이 시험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거는 데이터의 제곱합, 제곱의 합, 네, 시그마에 대한 값을 나타냅니다. 십팔 점 팔부터 십구 점 이까지 총 아홉 개의 데이터가 있다라면 데이터의 제곱합은 모든 데이터를 더한 다음에 개수 몇 개 나누기 아홉 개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어, 제곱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편차 제곱합이라고 있는데요. 이것은 어, 다음 숫자와 아래 숫자와 제곱승을 다 더하면 나오는 것을 편차 제곱합의 계산이라고 합니다. 네. 십팔 점 칠일이 뭐죠? 평균값의 계산이죠. 십팔 점 팔과 평균값의 자승, 십구 점 일과 평균값의 자승을 다 더하면 편차 제곱합을 계산하는 겁니다. 데이터의 제곱합을 평균값으로 계산한 다음에 편차 제곱합으로 계산합니다. 이런 계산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은 가장 마지막에 시간이 여유가 있을 때 풀고 나오는 것입니다. 천 개의 데이터 평균을 산출하여 삼 점 오사를 얻었다. 추가로 오 점 오라는 데이터가 관측되었다면 천한 개 데이터의 평균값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예. 평균 데이터 값은 모든 개수를 더해서 나누기 데이터의 개수로 나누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개수가 천한 개가 되고 삼 점 오사 곱하기 천을 하면 전체적인 합이 될 것입니다. 거기에 오 점 오를 더해서 천일로 나눠버리면 평균 데이터 값이 나오게 됩니다.